용접선 양측을 가스 불꽃에 납이 약 150mm를 150에서 200도씨 정도의 비교적 낮은 온도를 가열한 다음 곧 수행하는 방법. 이게 용접선이잖아, 용접선 이렇게. 그죠? 여기다 가스 불꽃을 가열해. 쫙. 쫙 150mm 정도를 가열해. 요게 딱 150mm야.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150mm예요. 싹 가열을 해. 싹 가열한 다음에 어떻게 돼? 물에다 탁 놨다가 탁 꺼내는 거야. 수행한다 그랬잖아, 수행. 그죠? 이제 150에서 200도씨 정도의 비교적 낮은 온도. 그러니까 온도가 150에서 200도씨면 팔팔팔 끓는 거예요. 온도가 굉장히 높은 거야. 거기에다가 얘를 넣었다가 꺼낸다는 뜻이야. 그게 뭐야? 저온응력 완화법이에요. 그냥 일반 물에다가 뭐 0도씨 물 이런 데다 넣는 게 아니고 150에서 200도씨의 온도에다가 얘를 넣었다가 꺼낸다. 그게 뭐다? 저온응력 완화법이야. 알겠습니까? 150mm를 응? 저온응력 완화법. 그래서 뭐라 했어? 노국기 피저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150에 150mm를 가열한 다음에 150에서 200도씨의 물에다가 넣었다가 뺀다. 얘는 햄머가 나오면 답이고, 얘는 잔류응력이 나오면 답이야. 잔류응력, 햄머, 150mm, 150에서 200. 이거라면 끝이야. 그러니까 요 포인트만 알더라도 답은 맞힐 수가 있다. 다 모르더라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포인트만 지금 다 간단하게 설명해 준 거야. 응? 잔류응력 있는 제품에 하중을 주어서, 그죠? 하중을 주어서 그 하중을, 무거운 하중을 올려놓은 다음에 그 하중을 제거해서 응력을 조금 제거하는 거. 그걸 우리가 기계적 응력 완화법이라고 한다라는 거. 그죠? 피닝법은 햄머로 두들겨서 소성 변형을 시키는 거를 우리가 피닝법이라고 했고, 그죠? 용접 부위 양쪽을 150mm 정도를 가스불꽃에 가열한 다음에 150에서 200도씨로 수행을 시키는 방법을 뭐라고 했다? 저온응력 완화법이라고 했다. 그러니까 다 모르더라도 요 포인트는 꼭 좀 알고 계시면 좋겠다. 그 다음에 24. 용접기 특성. 자, 첫 번째가 이제 수화 특성. 두 번째가 정전류 특성. 세 번째가 정전압 특성. 네 번째가 상승 특성. 이렇게 있죠.
수화 특성. 부하 전류가 증가하면 단자 전압이 내려간다. 부하 전류가 증가하면 단자 전압이 내려가는 현상을 뭐라고 한다? 수화 특성이라. 그래서 수화 특성을 우리가 뭐라고도 하냐면 전류와 전압의 특성이라고 그래. 이렇게도 시험에 나와. 수화 특성이란 뭐냐? 이렇게도 나오지만 이렇게도 나온다. 전류와 전압의 특성이다. 이렇게도 나와. 수화. 이건 내려갈 자잖아. 내려갈 아래 하자잖아. 아래 하자. 내려간다는 뜻이야. 전압이 내려간다 뜻이야. 어? 내려간다. 정전류. 정전류는 전류가 일정하다는 뜻이야. 전류가 일정하다. 그럼 부하전하가 변하여도 거기 보시면 정전류 특성은 부하전압이 변하여도 부하전압이 변하여도 부하전하가 변하여도 전류는 어떻다? 일정하다는 뜻이야. 일정하다. 단자 전류는 일정하다. 단자 전류. 단자 전류. 단자 전류. 그러니까 부하전압이 변하여도 단자 전류는 일정한 거고 얘는 정전압이잖아. 그러면 부하전류가 변화도 전압이 일정한 거니까 부하전류는 변화해도 단자 전압은 일정하다는 뜻이야. 단자 전압 일정하다. 상승은 뭐가 조금 올라간 거야. 부하전류의 증가에 따라서 단자 전압이 약간 올라가는 현상. 그걸 우리가 뭐라 하냐면 상승성. 부하전류의 증가에 따라서 단자 전압이 약간 올라가는 현상. 알겠습니까? 그래서 수화 특성, 정전류 특성, 정전압 특성, 상승 특성. 거기 이제 그 정전압 특성에는 미그 또는 CO2 용접 등에 적합한 특성.
정전압 특성이. 보통 CO2는 뭐냐면 전압과 전류를 정확하게 맞춰야 돼. CO2 용접할 때. 그게 이제 비례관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안 맞춰주면 용접이 잘 안 됩니다. 막 튀고 막 용접이 잘 안 돼요. 우리 학생들 이제 교육을 시켜보면 그런 것들이 용접이 잘 안 돼. 그래서 그 전류를 쏠 때 본인들이 직접 맞춰서 쏴봐라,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그렇게 쏴봐야 진짜로 용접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전류를 어떻게 맞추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으니까. 자, 이것도 용접 특성도 가장 이 수화 특성이 제일 많이 나와. 문제 풀이하다 보면 아마 한 문제씩 정도는 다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떻든 간에 한 번씩은 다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수화 특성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문제 풀이하다 보면 아실 거야. 다음에 25번.